친구들이 준비했습니다. 채송화반 1, 2반 친구들과 장미반 4세 친구들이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내는 유후라는 깜찍한 무대 부모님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순서가 되겠고요. 우리 채송화 장미반 친구들의 예쁜 모습 부모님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자리에 앉아 계실 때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공연 중간중간마다 뭐 박수 치세요, 함성 지르세요 이런 말 잘 안 합니다. 우리 아이들 모습만 그대로 부모님께 즐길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채송화 장미반 친구들의 예쁜 모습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부모님들 박수 칠 준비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유입니다. 박수 주세요.
엄마와 아빠는 어릴 때부터 친구였대요. 그런데 어떻게 결혼을 하셨을까요? 궁금해요.
친구는 보이니까 귀엽게만 보이니까 I don't know why 너에게 끌려가고 있어. 힘든 날이 오셨을 때 네 얘기를 들어줬을 때 Maybe I love you. 조금씩 내 맘이 움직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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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할까.
안 본다 잘.
너를 만나고 싶어. 나를 좀 바라봐줘 you. 못 참겠어 you. 어제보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 Oh my love. 너에게 난 잘 보이려고 옷도 사고 다이어트를 하고 Yes I do, oh yes I do. 이런데도 말아줄까. 혹시 나를 걱정 않을까. 날 싫어하지 않을까. Maybe I love you. 생각이 많아서 참 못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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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할까. 머리에 온통 너뿐이야. 자꾸만 보고 싶어. 너를 사랑하나 봐 you. 너만 보면 you. 친구가 아닌 애인으로 널 만나고 싶어. 나를 좀 바라봐줘 you.
못 참겠어 you. 어제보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 Oh my love. 네 손을 잡고 이제는 너와 함께 웃고 싶어. 꿈이야 정말이야 이제 그만 싶어. 진심이야 정말이야 내 맘을 알아줄래. 항상 너를 지켜주고 싶어. 네 곁에서만. 너를 사랑하나 봐요. 너만 보여 you. 지금의 아닌 너로 만들고 싶어. 나를 좀 바라봐줘 you. 못 참겠어 you. 어제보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 Oh my love.
아, 이렇게 해서 결혼하신 거구나. 엄마, 아빠 싸우지 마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네. 4세 친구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인사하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자, 빨리 가세요. 친구 옆에 가서. 자, 짝꿍이랑 손 한번 잡아보세요. 같이 율동한 짝꿍이랑 손 잡아보세요. 네, 옆에 친구하고 손 잡고 꼭 잡아보세요. 아저씨가 보니까는요, 너희들이 연습만으로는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 4살인데, 그지? 자, 지금부터 우리 짝꿍 얼굴 한번 보세요. 짝꿍하고 두 손 잡아보세요. 짝꿍하고 두 손 잡고, 옳지. 저는요, 솔직히 짝꿍 서로 좀, 우리 서로 좀 좋아하는 사이예요 하는 친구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몇 명 이렇게 발견했거든요. 아저씨가 서로 뽀뽀할 수 있는 기회를 딱 한번 줄게요. 자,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서로 서로 좋아하는 친구면 뽀뽀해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네, 아, 너네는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아, 네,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잘 커갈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 어린이집에서 가장 어린 친구들입니다. 네, 오늘 발표한 친구들 중에서요. 네, 아, 우리 아이들 어린이들 불구하고 이렇게 잘 소화해내는 거 쉽지 않은데요. 너무나 정말 많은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계속해서 우리 다음 수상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